2021년을 시작하고 현재 토트넘은 리그 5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8승 5무 3패. 3패는 리버풀, 맨시티 다음으로 적은 패를 기록했고 무리뉴 감독의 스타일답게 최소 실점은 맨시티에 이은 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리그뿐만이 아니라 다른 대회들에서도 선전하면서 앞으로 토트넘의 최종 성적이 어찌 될지 예상하기 어렵습니다. 이번 FA컵을 8부 리그 팀을 상대하고 32강에서도 2부 리그에서 꼴찌를 하는 팀인 위컴을 만날 뿐만 아니라 승리한다면 16강에서도 에버턴과 셰필드 웬즈데이와의 승자와 격돌하게 되기 때문에 충분히 8강도 가능한 상황입니다. 이 대진이 정말 다행이라고 더욱 느껴지는 건 32강에서 리버풀과 맨유가 만나는 빅매치가 되기 때문에 맨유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토트넘은 정말 대진이 좋은 상황입니다. 맨유는 챔피언스 리그에서도 죽음의 조에서 버티지 못하고 유로파리그 강등, 카라바오컵 4강에서 맨시티 만나고 패배로 탈락, FA컵도 가장 부담스러운 팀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나마 맨유에게 기분 좋은 소식이 들렸죠. 맨유가 17번째 경기인 번리와의 경기에서 1대0으로 승리하면서 리버풀을 2위로 내려앉게 하고 맨유가 리그 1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이는 무려 7년 7개월 만에 선두에 등극해본 것입니다. 한때는 전 세계 가장 인기 있고 가치 있는 구단이었는데 에버턴도 울버햄튼을 이기면서 토트넘을 한 계단 내려오게 했습니다. 이처럼 그 어느 때보다 순위 싸움이 매우 치열한 상황. 그럼에도 토트넘은 리그에서도 그렇게 비관적이지 않습니다. 우승 도전에 희망이 있다는 것이죠. 토트넘이 리그 우승을 충분히 노려볼 만한 이유는 이제 시즌 중반이 거의 다다를 상황에서 리버풀도 3패를 하고 최근 두 경기에서 부진했고 저기 첼시와 아스날 보십시오. 한참 아래에 있습니다. 미국 매체에서 리버풀이 아닌 맨시티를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로 거론하는데 14위에서 어느새 5위까지 올라온 상황이고 경기도 덜 치룬 상황이지만 맨시티가 우승 후보가 된들 토트넘은 맨시티를 이겼기 때문에 그러니까 홀로 치고 나가는 강팀이 확실히 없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레스터시티가 우승했던 것처럼 토트넘에게도 희망이 있게 된다는 것이죠. 자, 이런 상황에서 토트넘이 리그 17번째 팀을 상대하게 됩니다. 아스톤빌라. 토트넘은 지난주 리그를 한번 쉬게 되고 FA컵을 치를 때 주전들이 대거 쉬었기 때문에 최정예 멤버를 가동하면서 승리가 가능한 상황이지만 아스톤빌라가 지난 시즌과는 전혀 다른 행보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지난 시즌에는 강등권을 겨우 면한 17위를 했는데 올해는 두 경기를 덜 치른 상황에서도 토트넘과 승점이 3점밖에 차이가 나지 않았습니다.
결코 만만하게 볼 팀이 아니라는 거죠. 토트넘은 신년 리그 첫 경기에서 다시 승전보를 울리며 2연승을 도전해야 하는 상황. 그랬더니 하늘이 또 돕습니다. 만만한 팀이 아니니 더욱 만만한 팀으로 바뀌어버린 겁니다. 아스톤빌라에서 확진자가 무더기로 쏟아져 나왔고 경기를 또 미루려고 했지만 프리미어리그 측에서 이미 한번 미뤘던 풀럼을 그 일정에 넣어버렸습니다. 풀럼은 현재 리그 18위로 지난 시즌에 1부로 승격되었는데 다시 2부로 내려가게 생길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토트넘에게 좋은 분위기의 흐름을 가질 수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무리뉴 감독도 경기 전 인터뷰에서 최악의 상황은 경기가 연기되는 것이기 때문에 풀럼과의 경기를 하는 것은 작은 피해다. 정상적인 시즌을 치르기 위해선 이런 상황은 받아들여야 한다고 했습니다. 무리뉴 감독도 나쁘지 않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풀럼을 이기기만 하면 되겠죠. 1월 14일 목요일 새벽 5시 경기인데 풀럼에게 승점 3점을 가져와야 하는 건 이론상 당연한 결과여야 합니다. 풀럼은 총 2승을 했는데 웨스트 브로미치와 의외이긴 하지만 레스터시티를 이긴 것이 전부입니다. 거기다 토트넘과 같이 당일 FA컵을 치르면서 베스트 멤버라 할지라도 토트넘보다 체력적으로 불리한 상황입니다. 고맙게도 레스터를 상대로 이기기도 하고 리버풀에게 무승부를 거두기도 했는데 약팀답게 강팀을 만나면 역습 위주로 축구하다 보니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굳이 풀럼의 강점을 보면 최근 리그 4경기에서 연속 무승부를 거두면서 2실점밖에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거기다 FA컵에서 QPR을 상대로 이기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풀럼에게는 토트넘이 만만치 않죠. 토트넘은 약팀을 상대로도 라인을 내리는 특이한 전술을 쓰기 때문에 풀럼이 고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풀럼의 최대 단점이라 한다면 역시 경기당 득점이 1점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모로 토트넘은 풀럼을 상대로 승리할 것이 유력합니다. 이 경기를 승리하기 위해 손흥민은 100% 선발 출전이 확실합니다. 마린과의 경기를 위해 명단에 포함되고 원정을 다녀왔지만 편안하게 휴식하면서 경기를 지켜보고 알리를 놀려주기도 하고 여유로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토트넘이 11월부터 리그 강팀을 만나는 상황과 빡빡한 스케줄로 주전 선수들이 강행군을 치러야 했습니다. 특히 케인이 그동안 정말 피곤한 몸 상태였을 것입니다. 케인은 중앙까지 내려와 플레이하는 스타일로 바뀌면서 많은 체력을 소진한 데다 거의 풀타임으로만 활약했다 보니 점점 부진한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그 부진함이란 손흥민에게 연결해주는 패스 미스가 많아졌고 어시스트도 초반보다는 줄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케인이 한 주를 제대로 쉬고 돌아옵니다. 케인은 이미 손흥민이 인정한 토트넘 내 가장 좋은 킥력과 정확성 있는 패싱력을 자랑합니다. 그가 컨디션이 좋았을 때는 분명 득점과 어시스트가 동시에 나올 것이라고 예상됩니다. 그리고 손흥민은 풀럼과의 경기를 통해서 2021년 다시 득점 선두부터 시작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되었습니다. 리버풀이 선두를 치고 나간 후 크리스탈 팰리스를 7대 0으로 이길 때까지만 해도 단독으로 치고 나가겠구나 했지만 이후 내리 세 경기에서 승리를 하지 못하면서 불안함을 보여줬습니다. 토트넘처럼 강팀을 연속으로 상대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웨스트브롬, 뉴캐슬, 사우스햄튼 이 세 팀을 상대로 고작 1득점을 하고 2무 1패를 기록했습니다. 당연히 득점이 고갈됐다 보니 페널티킥으로 연명하고 있는 살라는 득점을 실패하면서 손흥민과 한 골 차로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살라가 13골로 1위, 손흥민이 12골로 2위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번 풀럼과의 경기에서 다득점이 나와준다면 손흥민이 단독 1위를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리그 초반에 손흥민이 1위를 한 것과 중반 접어들 때쯤에 득점 1위를 한다는 것은 차원이 다르잖아요. 네. 거기다 페널티킥 하나 없이 단독 1위 한 선수가 되기 때문에 역사상 최초의 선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호이비에르의 휴식을 크게 생각해야 합니다. 토트넘이 지금의 선전을 하는 데는 호이비에르의 영입이 절대적이었습니다. 호이비에르는 토트넘 선수들 중 가장 많은 출전 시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리그에서만이 아니라 다른 대회에서도 꼭 보입니다. 무리뉴에게 완벽한 신임을 얻고 있는 데다 다르게 생각하면 그 자리가 호이비에르가 아니면 해결이 안 된다는 거죠. EPL에서 태클을 가장 많이 하는 선수 중 5위로 저돌적이면서도 효과적인 옐로카드를 받습니다. 과르디올라에게 배운 패스 기술을 매우 잘 활용하면서 패스 능력도 9위입니다. 체력까지 너무 좋은데 분명 토트넘이 리즈 유나이티드를 이기기 전까지의 부진은 이들의 체력이 과부하에서 비롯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풀럼과의 경기는 시원시원한 경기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항상 논란이었던 무리뉴 감독의 내려앉는 전술, 이상하게 약팀에게도 수비 위주의 축구를 보여주면서 팬들에게 비난을 받기도 했지만 공식적인 자리에서 무리뉴 감독이 지시한 것이 아니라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선수들의 마인드 혹은 전술의 이해가 달라지면서 일어난 것입니다. 토트넘 다큐에서도 보면 전반을 마치고 난 후 더 적극적이고 라인을 올리라는 전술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토트넘은 어쩌면 선수들이 팀의 능력을 더 신뢰하고 지키려고만 애쓰는 게 아닌 토트넘 스타일을 유지하며 경기하는 게 필요할 듯 합니다. 특히 풀럼에게는 그래줘야겠죠.
토트넘은 풀럼을 시작으로 살인적인 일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팀들도 그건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어차피 핑계댈 일은 아니고 토트넘은 풀럼부터 3경기를 상대적으로 약팀만을 상대하게 되었습니다. 로테이션으로 체력도 비축하고 winning mentality가 강력하게 심어진 상태로 리버풀을 홈으로 불러들이게 됩니다. 정말 대박 시나리오죠. 자, 그럼 풀럼과의 경기에서 토트넘의 모든 장점이 나올 수 있길 기대하며 토트넘 파이팅!